규헌아. 토끼. 자, 토끼 갑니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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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토끼, 토끼, 토끼. 거기만 쳐다보나? 규헌아, 토끼. 여기 니 있다, 그지? 카메라에 니가 보인다, 그지? 어머나. 어머나! 어머나! 규헌이, 규헌이, 이거 침 따뜻해. 이 누구야? 이 누구야? 이 규헌이야? 규헌이 여기 있네. 규헌이 여기 있네. 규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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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헌이. <laughs> 아하. 규헌아, 이거 누구야? 삐꼬, 삐꼬. 어딜 보니? 규헌 엄마 찾니? 어. <laughs> 규헌이 2살 됐어요. 한국 나이로 2살 됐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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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경진이 잡았어. 에, 에, 에. 오, 이거 안 넘어졌네. 에, 양반다리 하니까 힘들어. 자, 이렇게 있으면 편하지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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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가자, 가자, 가자.
규헌이 간질간질 해볼까? 간질간질 해볼까? 간질간질 간질간질. <laughs> 어? 자세가 그게 무슨 자세야? 간질간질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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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너무 덥다.